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리스 신화에서 중요한 여신인 데메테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대지의 여신으로 곡식과 풍요를 상징하며 자연의 생명력과 계절의 변화를 지배하는 존재입니다. 데메테르는 제우스의 누나이자 헤스티아의 동생으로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닙니다. 인생과 자연의 깊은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데메테르는 크로노스와 레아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과 지혜는 많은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슬픔은 그녀의 힘을 더욱 드러내게 했습니다. 딸 페르세포네가 하데스에게 납치되면서 데메테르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는 대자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을과 겨울이 찾아오며 대지는 죽음과 침묵에 빠졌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삶과 죽음, 그리고 자연의 순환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데메테르의 슬픔과 기쁨은 계절의 변화로 나타나며 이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는 슬픔이 자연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자연과의 연결, 그리고 그 안에서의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데메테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